Oh yeah. Oh yeah. So scared of.
안녕하세요. 폭풍국어 원석쌤입니다. 그러면 최치원의 추야우중이라는 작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목을 보면 추야우중, 가을추 밤야, 가을밤에 비 내리는 거예요. 그렇죠? 이 비 내리는 때 최치원이 복잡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최치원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하자면 최치원은 신라 때 천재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너무 똑똑했대요. 그래서 어, 당나라로 유학을 갑니다. 요즘 학생들, 똑똑한 학생들 미국에 유학 가는 것처럼 당나라에 간 거죠. 그 당시에 당나라는 선진 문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유학 가서 합격을 해요. 그 과거에, 당나라 과거에. 그래서 어, 막 잘 나갔었나 봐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알고 있겠지만 이 황소의 난, 어, 이런 난의 어, 이 토황소 경문이라는 글을 써서 중국에서도 어, 명문장가로 이름을 날리죠. 그랬는데 얘는 이제 그래도 외국인이라는 한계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우리나라에 돌아와서, 그 당시에 신라죠. 신라에 돌아와서 자기 뜻을 펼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런데 막상 신라에 돌아왔는데, 그래서 뭐 시무 이십팔 조 이런 거 막 임금에게 막 그 조언을 하고 막 이랬죠? 그런데 이거 해외파니까 또 국내에 세력이 없는 거라. 사람들이 뭐 얘 말 잘 안 따라주고 무시하고, 그쵸? 왕따 시키고 이랬을 거예요. 최치원이 열받은 거죠. 얼마나 답답했겠어. 나는 중국에서 배운 새로운 문물이나 이 좋은 것들을 막 우리나라에서 써보고 펼쳐보고 싶은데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아. 괴로워서 가을밤에 비 내리는데 어, 썼다는 글이 바로 추야우중입니다. 가을바람에 괴로이 음란이 세상에 날 알아주는 이 없네. 자, 불쌍하죠? 약간 그쵸? 신세한탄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 보면 가을바람 나오고 있어요. 자, 우리가 쓸쓸해서 쓸쓸하, 쓸쓸해서 괴로워하고 있는데 밖에 창밖에서 바람 소리가 나. 가을바람이 붑니다. 더 쓸쓸하죠. 이 사람의 마음을 심화시키는 거죠. 우리가 어, 시적 화자의 심리를 심화시키는 어, 그런 대상을 뭐라고 부릅니까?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부릅니다. 객관적 뭐라고요? 상관물이라고요. 어, 객관적 상관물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 이런 겁니다. 내가 내 마음을 직접 토로하지 않고 어떤 사물을 가져와서 토로하거나 내 어, 마음을 어, 이 심화시키는 어떤 분위기를 잡아주는 존재, 이런 애들 다 통칭해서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합니다. 가을바람, 객관적 상관물입니다. 그래서 가을바람이 부는 그때 나는 어, 괴롭게 읊조립니다. 세상에 날 알아주는 이가 없네. 바로 이것이 어, 시를 쓰게 된 동기죠.
시작 동기라고 적어보겠습니다. 시작 동기. 창밖은 한밤에 비 내리는데. 자, 우리가 쓸쓸한데 비까지 내리면 더 쓸쓸해. 그쵸? 비가 추적추적 내립니다. 가을비가 그것도 내려요. 그럼 내 마음도 쫙 가라앉죠? 역시 이것도 뭐예요? 객관적 상관물이에요. 똑같죠? 등불 앞에 내 마음은 만리를 달리. 자, 얘가 방 안에서 비 오는 소리를 듣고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생각하고 있지만 내 마음은 등, 등불 앞에 있지만 내 마음은 말리, 멀리 밖을 더듬는다는 거죠. 자, 일단 비도 객관적 상관물이고 가을바람도 객관적 상관물이지만 여기 등불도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왜? 여러분들 촛불 같은 거 흔들리는 거 밤에 이렇게 지켜보고 있으면 마음이 또 싱숭생숭해집니다. 그렇죠? 이것도 이 세 개가 다 뭐예요? 어, 시적 화자의 감정을 잡아주는 어, 객관적 상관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정서를 심화시킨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잠깐 배경을 좀 더 설명하자면 어, 이 작품에 대한 두 가지 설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설은 어, 최치원이 당나라에서 유학 당시에, 당나라에 있을 당시에 조국을 그리워하면서, 만리밖에 조국을 그리워하면서 쓴 작품이다. 이렇게 얘기하면 이 작품의 주제는 고국에 대한 그리움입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최치원이 돌아와서 자기 붓을 펼치려고 하다 좌절한 다음에, 세상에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좌절한 다음에 조용히 어디 어, 산구석에 처박혀서 어, 쓸쓸해하면서 쓴 작품이다. 이렇게 얘기하면 어, 바로 세상이 알아주지 않는 것에 대한 어떤 한탄, 이런 것이 주제가 될 수 있겠죠. 두 가지 설이 있는데 둘 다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등불 앞에 내 마음, 나는 등불 앞에 앉아있죠. 근데 내 마음은 만리를 달립니다. 이 만리라는 것은 실제로 만리 밖에 어딘가를 정확히 지적한 건 아니겠죠. 이것은 어, 심리적 거리감 혹은 어, 정서적 거리감이라고 합니다. 자, 심리적 거리감 혹은 어, 정서적 거리감이라고 하는데요. 실제 거리가 아니라 그만큼, 그렇죠? 어, 정서적으로 그만큼 더 어, 떨어져 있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. 괴롭다는 거죠, 그만큼. 어, 그런 의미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최치원의 한시 어, 추야우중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
Oh yeah. Oh yeah.